안녕하세요, 소울입니다. 제가 7월 한 달간 도전 중인 무지출 프로젝트의 셋째 주 가계부 시간이 돌아돌아왔습니다. 이번 주는 총 4일 무지출에 성공했는데요. 그럼 함께 시작해볼까요? 18일 일요일은 무지출에 성공합니다. 주말에는 아무래도 부모님과 집에 있으니 이야기하고 시간 보내다 보면 하루가 금방 가서 돈 쓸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말 저녁에는 삼겹살이라던가 보쌈이라던가 특식을 해먹으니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싶은 충동도 덜하고요. 19일 월요일은 아침에 장을 보러 휙 다녀왔어요. 저는 무지출 프로젝트를 위해 부모님 집에서 지내고 있기 때문에 식비를 많이 아끼고 있습니다. 쌀 같은 기본적인 건 집에 있고 그때그때 먹고 싶거나 떨어진 식재료는 제가 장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날은 28불 80센트, 한국 돈으로 25,000원 정도 지출했습니다. 20일 화요일은 고정지출로 제 건강보험이 자동이체되었고 여권 연장을 했어요. 10년짜리로 연장했고 162불 정도가 들었으니 무지출 프로젝트 중인 걸 감안했을 때 꽤 큰 금액을 지출했죠. 이제 10년 동안은 여권 연장할 일이 없을 테니 한동안 잊고 살아도 되는 지출이에요. 21일 수요일은 무지출 성공! 이날은 고정지출도 없고 정말 순수하게 무지출을 한 날이에요. 이런 날이 참 많지 않아요. 그죠? 22일 목요일은 카운셀링으로 250불을 지출했어요. 한국 돈으로 약 20만원 정도인데요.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카운셀링을 받는답니다. 제가 기질적으로 예민하고 스트레스를 잘 받는데 사람을 만나서 영업을 하는 일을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스트레스 조절이 힘들어서 꾸준히 카운셀링을 받고 있어요. 오은영 박사님 같은 정신의학 박사님을 만나 한 달간의 생활을 돌아보면서 힘들었던 점, 속상했던 점 또는 행복했던 일에 대해 이야기 나누면서 특히 내가 힘들었던 감정을 어떻게 흘려보낼 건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. 사실 무료 상담도 많지만 저는 좀 더 전문적인 조언을 받고 싶어서 가격대가 있는 클리닉에 다니는 건 사실입니다. 스트레스뿐 아니라 삶을 좀 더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거라 그 돈이 아깝지 않다고 생각해요. 전문가에게 내 감정을 털어놓으면 그 자리에서 어느 정도 스트레스가 해소되기도 하고요. 저는 사실 주변 친구들에게도 한 달에 한 번 짧은 상담이라도 받을 것을 권장하는데요. 정말 삶의 질이 달라진답니다. 저는 이렇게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면 큰 돈이라도 화끈하게 쓰는 편이에요. 그리고 내 건강에 관련된 건 가격보다는 품질을 더 중요시합니다. 그렇다고 품질보다 가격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. 다 자신에게 맞는 소비 습관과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 나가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절약하면서도 라이프를 즐길 수 있다는 걸 제 유튜브 통해 이야기하고 싶어요.
23일 금요일은 무지출에 성공했어요. 매주 나가는 전기세, 가스비만 자동이체로 나갔습니다. 저는 전기와 가스를 주 단위로 나누어서 낸답니다. 한 달에 한 번 낼 돈을 미리 일주일로 나누어 내는 거라 고정지출을 조금 더 쉽게 관리할 수 있어요. 처음에 가계부 시작할 때 이렇게 매주 나가도록 설정해놨는데 갑자기 한 달에 전기세 한 방 크게 나가는 것보다 나누어서 내니 저는 더 좋더라고요. 24일 토요일도 무지출 성공했습니다. 그리하여 7월 셋째 주는 7일 중 총 4일 무지출에 성공합니다. 예! 셋째 주는 막 뭘 사 먹고 싶고 돈 쓰고 싶은 고민은 없었어요. 확실히 저번 주에 빵 하나 사 먹은 게 많이 도움된 것 같아요. 저는 돈이 막 쓰고 싶은 생각이 들면 돈을 쓰되 금액이 작은 걸 사려고 해요. 예를 들어 평소 먹고 싶었던 음료라던가 편의점에 가서 간식을 산다던가. 왜냐하면 소비 충동이 들 때 생각 없이 에라 모르겠다 하면 큰 금액의 낭비 지출을 할 확률이 높거든요. 벌써 다음이 무지출 프로젝트 마지막 가계부입니다. 7월 한 달간 무지출을 총 며칠 성공했을까요? 마지막 주까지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구독 잊지 마세요. 이 영상으로 여러분의 돈과 삶에 좋은 변화가 있기를 응원합니다. 그럼 안녕!